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가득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부활 9번째 묵상, 함께 외우실 말씀은 갈라디아서 5장 22절로 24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가장 큰 부활의 선물은 보혜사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입니다. 구원을 받은 성도가 이 땅에서 새롭게 허락받은 인생을 살 때에 더 이상 육신의 일을 따라가지 않고 예수를 닮아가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살 수 있게 된 것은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성령님과 연합하는 삶을 살게 되면 우리는 성령의 열매를 나누고 살게 됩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입니다. 성령님은 나로 하여금 사랑할 수 없을 때 사랑하게 하시며 기뻐할 수 없을 때 기뻐할 힘을 주시며 견딜 수 없는 모든 일을 견디게 하시고 선함과 긍휼함을 품게 하시며 변하지 않는 마음과 최후 승리를 기대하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육신의 모든 자랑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성령님과 연합하는 모든 노력을 멈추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수고하고 인내하며 믿음으로 성령님과 하나됨을 힘쓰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성령님과 연합함으로 온전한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는 데까지 주님을 닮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